안녕하세요. 스팀 여름 할인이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팀 여름 할인 첫 번째 영상, 오늘 소개하는 게임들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이 없으시면은 아직 뉴비인 척해도 무방합니다. 그 정도로 스팀의 근본 게임들을 가져왔고, 일단은 약하게 근본 게임들로 스타트를 끊고요, 점점 기어를 올려서 여름 할인 영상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빼먹은 필수 교과서 게임들이 있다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동안 걱정을 해주시기도 했는데 누더기 선장님이 이제 채널에서 하산해서 자신의 꿈을 찾아 떠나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을 즐겁게 해주시고 우리 채널에서도 감초 역할을 맡으셨는데 아쉽게 됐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채널 운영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과 콜라보를 할지 아니면 혼자서 할지 아직 아무런 생각이 없는 상태긴 한데, 저도 같이 하던 게 익숙한 사람이라 일단 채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저는 끝까지 남아서 여러분과 함께 채널을 지키겠습니다. 마치 장판파의 장비처럼 지키도록 해볼게요. 그럼 여름 세일 스팀의 근본 게임들 top nine 첫 번째 게임부터 만나보시죠. 스팀 튜토리얼 게임이자 스팀 오리엔테이션, 오티 게임이라고 불러도 무방할 대표적인 스팀의 입문작인 툼레이더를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사백팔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거의 거저네요. 저도 Tomb Raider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항상 어, 스팀 게임 처음 해보는데 어떤 게임을 먼저 해야 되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이 있다면은 Tomb Raider 시리즈를 가장 많이 추천해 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번 소개는 Tomb Raider 리부트 일 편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지만 사실은 Tomb Raider 트릴로지 세 편을 모두 얘기하는 거고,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의 교과서입니다. 게임 개발사들이 모두 이렇게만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를 만든다면은 다른 게 대충 애매해도 남녀노소 모두 재밌게 즐길 만한 게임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플스에는 이와 비슷한 친구로 남자 라라 크로프트 시리즈인 언차티드 시리즈가 있죠. 툼레이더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든 게 안정적이고 게임이 모난 게 없습니다. 호불호를 잘 안 타요. 그렇기 때문에 입문 게임 추천하면은 툼레이더가 가장 많이 나오는 거고, 안정적인 액션, 안정적인 스토리, 안정적인 퍼즐, 안정적인 모험이 있습니다. 거기에 예쁜 여자 주인공까지 있다. 처음에는 예쁜 소녀로 시작해서 플레이를 하게 되지만 나중에는 사륙기계가 되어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활로 총으로 사륙을 해버리는 사륙기계가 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게임이 아홉 개나 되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해치우면서 가볼게요. 툼레이더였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중세 오픈 월드 전략전쟁 알피지의 근본 Mount and Blade Warband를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사실은 배너로드라는 후속작이 지금 있죠. 그치만 정식 출시가 아니에요. 아직 앞서 해보기에다가 모드랑 이런 게 나와서 하나의 어엿한 게임이 되려면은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걔는. 그와 비교해서 워밴드는 모드도 있고 커뮤니티도 활성화되어 있고 든든하게 근본이 잡혀있는 근본 게임이다, 얘는. 여러분이 보잘것없는 떠돌이 용병으로 시작해서 나만의 군대, 나만의 부관들, 나만의 성, 나만의 영토를 가지게 되면서 다른 나라와 전쟁하고 다른 영주들과 전쟁을 벌이는 중세 전쟁 게임인데, 전략적인 재미와 난이도가 기가 막힌 게임이고요. 솔직히 쉬운 게임은 아닙니다. 난이도는 조금 있는 게임이에요. 그치만 액션, 전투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고 재밌는 편이에요. 특히 이 당시에 마상 전투를 포함시켰다는 점에서는 어, 굉장히 충격적인 게임이었고, 거기에 더해서 유저들이 만드는 모드까지 우리가 즐기려면은 일 년을 가지고 놀아도 일 년을 Mount and Blade Warband만 해도 모자란 게임이다. 그래서 중세의 전쟁 전략을 좋아하는 분들께는 정말로 강추드리는 게임 Mount and Blade Warband였습니다. 모든 걸 뒤로하고 농촌으로 가서 옥수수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소 젖도 짜고 그리고 모든 마을 여자들과 바람까지 피는 스팀 최고의 힐링 게임 Stardew Valley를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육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이 삭막한 도시를 피해서 귀농을 하고요. 한적한 시골에서 농작물도 가꾸고 소도 키우고 평화롭게 지내는 게 이 게임의 목표 같지만 이거는 사실은 겉모습일 뿐입니다. 속내는 새까만 게임이에요. 사실은 누구보다 뼈 빠지게 하루 종일 꽉 채워가지고 일하고, 나중에는 사실 우리가 도시를 피해서 시골로 귀농을 한 거잖아요. 근데 도시의 시스템인 공장처럼 돌려버립니다. 농장을. 농장의 공장화가 목표인 게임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은 항상 공장에서 일하는 것처럼 일하죠. 어쨌든 그렇게 마을에 돈을 긁어 모으고, 어? 마을 여자들하고 다 사귀고, 어, 하여간 뭐 힐링 게임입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일하지만 일하는 게 힐링이 또 되는 게임이에요. 힐링 근본 스타듀 밸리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해저도시 랩처와 공중도시 컬럼비아를 누비면서 짜릿한 액션, 충격적인 스토리를 경험하게 되는 게임 BIOSHOCK: THE COLLECTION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도 에프피에스 게임 중에서는 BioShock 시리즈의 스토리가 가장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액션, 에프피에스, 스팀펑크, 어드벤처 명작 BIOSHOCK: 더 컬렉션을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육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BioShock 일, 이 그리고 인피니트까지 세 개의 게임이 포함된 콜렉션이고, 일 편과 이 편은 해저도시 랩처, 그리고 인피니트는 공중도시 콜롬비아를 배경으로 해요. 배경은 달라요. 랩처 같은 경우는 약간 무섭고 음침하고 이런 배경이고, 인피니트는 어, 굉장히 아름답고 하늘에 마치 천국 같은 그런 배경인데, 둘 다 볼거리는 풍부하고 스토리는 충격적으로 흘러갑니다. 세계관, 배경은 굉장히 완벽한 게임이에요. 이것 말고도 장점은 전투, 연출, 스토리 다 뭐 장점은 무수히 많고요. 단점을 제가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일 편의 퍼즐이 극혐입니다. 그때 당시에도 하기 싫었어요. 근데 지금 세월이 이렇게 흐르고 나니까 아마 그때보다 훨씬 더 극혐이지 않을까. 근데 그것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스토리나 전투나 지금 즐겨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명작 게임입니다. 얘는 와 샌즈 아시는구나죠. 와 샌즈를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백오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선택의 중요성이 존재하는 알피지 Undertale을 할인 중이고, 애초에 어마어마한 명작이었기 때문에 팬층이 두텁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이 왓샌즈 빌런들, 이분들 때문에 오히려 십만 안티를 양성해버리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이 팬들이 하도 명작이라고 Undertale 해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고, 왓샌즈 이러면서 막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니까 반발심이 굉장히 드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도 게임을 하기 전에도 이미 반발심이 굉장히 생겼고, 그리고 스포일러까지 당했습니다. 샌즈 빌런들한테. 아, 막 여기저기서 스포를 하고 아시는구나 막 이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반발심이 많이 들었는데, 아무래도 이 게임에 호감이 없는 분들은 굉장히 플레이하기 싫을 만한 그런 게임이지 않을까. 음, 하지만 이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의 장점은 여러분도 샌즈 빌런이 될 수 있다. 아시는구나로 친구들에게 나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포 조심해서 근본이 있는 명작 Undertale을 한번 플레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네요. 슈팅 어드벤처 장르의 스팀 입문 튜토리얼로 Tomb Raider 아까 설명드렸다면은 퍼즐 어드벤처 장르로는 포탈이 있습니다. Portal Bundle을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백사십 원에 판매 중이고 수많은 게이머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게임이죠. 포탈 건을 이용해서 물체를 이동시키는 참신한 방법으로 실험체가 된 여러분이 기계가 시키는 대로 퍼즐을 풀면서 진행을 하는 게임인데, 퍼즐 자체도 너무 참신하고 너무 재밌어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스토리까지 잡았기 때문에 이 게임이 명작이 된 거죠. 꼭 해봐야 할 스팀 게임 중 하나고, 단점은요, 멀미가 조금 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외하고 입문작을 딱 두 가지만 꼽으라면 저는 툼레이더와 포탈을 꼽겠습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게임 PAYDAY 투 Legacy Collection이 팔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사백육십 원에 판매 중이에요. 장르는 액션, 에프피에스, co-op, 범죄, 최대 사 인까지 친구들 혹은 모르는 사람과 혹은 에이아이들을 데리고 합을 맞춰서 은행을 터는 게임입니다. 사실 은행 말고도 다른 것도 많이 털고요. 터는 방식은 성향에 맞춰서 여러분이 몰래 잠입해서 털 수도 있고 시끄럽게 다 박살내면서 털 수도 있는데 취향 차는 있지만 둘 다 재밌어요. 작전대로 조용하고 프로답게 진행하는 것도 재밌고요. 이거는 약간 제 스타일의 플레이 방식이고, 페이데이 투가 굉장히 신나는 음악을 틀어주기 때문에 어, 이 총 쏘는 맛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다 때려 부수고 다닐지 이것은 여러분의 선택이고요. 만약에 같이 할 친구들 합쳐서 네 명이 있다면은 굉장히 추천드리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사 인 co-op계의 아버지 Left 포 데드 투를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백 원에 판매 중이네요. 근데 이전에도 이런 게임이 있었는지는 제가 자세히 모르겠지만 Left 포 데드 투가 대히트를 친 뒤로는 우후죽순 사 인 co-op 게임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사실 PAYDAY 투, 아까 말했던 이 게임도 그런 류의 게임이라고 봐야죠. Left 포 데드 투는 사 인 co-op으로 좀비를 때려잡으면 되는 게임이고 친구들과 캠페인을 깨도 재밌고요. 물론 에이아이를 데리고 깨셔도 좋습니다. 에이아이들이 친구보다 더 잘하기도 해요. 이 게임도 사실 대표적인 교과서 게임 중 하나죠. 그래서 한국 분들은 아마 레포데로 스팀에 입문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레포데 투 때문에 스팀의 존재를 알고 어, 이런 게임들에 입문했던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절에 뭐 복돌로도 많이 했지만 복돌로 하려면 엄청 귀찮잖아요. 뭐 하마치 뭐 이런 거 받아서 뭐 어떻게 서버 파서 막 해야 되는데 어, 이런 거 복잡하기도 하고 피씨방에서 막 친구들끼리 그런 거 하다가 실패하는 분들도 그때는 많이 보였고, 음, 하여간 복돌로 만약에 하셨던 기억이 있는 분들은 그때 그냥 이거 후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시뮬계의 대부죠. Euro Truck Simulator 투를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팔백칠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물론 디엘씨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본편만 가지고는 좀 심심할 수도 있지만 디엘씨 구매는 여러분께 맡기고 일단은 본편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형적인 일을 하면서 힐링을 받는 게임이고, 아까 Stardew Valley 같은 경우도 일하면서 힐링을 받는 게임인데 유로트럭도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 유로트럭만의 큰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 얘는 우리가 진짜로 트럭 기사가 되어서 도로를 주행하고 뭐 먼 거리도 주행하고요, 주변 경치도 보고 한적한 느낌을 만끽하면서 달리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일도 일이지만 고즈막한 감성 때문에 힐링을 받는 점이 굉장히 큰 게임입니다. 역시 Left four Dead 투처럼 유로트럭 투의 대성공 이후로 비슷한 시뮬계의 게임들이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유로트럭 투가 없었다면은 이렇게 많은 시뮬레이션 게임들이 스팀에 있었을까? 그만큼 시뮬계의 대부인 게임이죠. 힐링 트럭 시뮬레이터, Euro Truck Simulator 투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스팀 여름 할인 첫 번째 영상으로 스팀의 근본 게임들을 가져왔고요. 이 다음으로는 제가 조금 조금씩 기어를 올리면서 더 빡세고 알찬 영상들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